그럼 1차 상승이 좀 나오고 나면 어떻게 움직이냐 그러면 이중바닥 형식을 만들고 주가가 상승이 나옵니다. 오늘 이 패턴이 정말 정확하게 나왔는데요. 이 부분이 오늘 공부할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눌림목의 원칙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여러 가지 원칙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기준양봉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기준양봉이 출현한 이후부터 주가는 관심 등록에 등록을 하고 종목을 추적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두 번째는 특정 이평선이라든지 돌파된 고점이나 특정 이평선의 지지를 받는가를 이제 확인을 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뭘까요? 거래량입니다. 이런 거래량들이 줄어들면서 주가의 조정을 잘 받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물론 뭐 뉴스도 중요하고요. 이 종목에 대한 이슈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평선의 밀집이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 긴 시간 동안 하락을 보였습니다. 추세 하락을 보였죠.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을 이렇게 보이다가 저점을 형성을 하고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저점을 형성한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보였는데 이평선이 밀집되는 이 구간에서 이평선들이 우하향으로 내려오다가 이평선들이 저점을 찍고 우상향으로 상승하기 시작하니까 여기서부터 이평선들이 밀집을 하게 됩니다. 이평선이 모이게 되는 거죠. 하락 추세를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거래대금을 보시면은 이전의 거래대금과는 확연히 차이가 난다는 걸 좀 볼 수가 있겠죠. 장대 양봉이 들어오면서 이 구간의 매물들을 다 소화해내는 기준 양봉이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기준 양봉이 만들어지고 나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종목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고 관심 등록에 등록을 하게 되는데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간에서 1차 상승이 나온 이후에 이중바닥을 만들고 급등이 나왔는데 이 구간에서 이평선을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이평선을 이탈을 했는데 평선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보는 사람은 이 종목은 기준을 이탈했으니까 21선 이탈이 나왔으니까 이 종목을 안 보는 게 맞겠죠. 기술적 분석은 한 가지만 보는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평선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매매하는 사람은 당연히 이평선을 이탈하거나 이평선을 돌파하면 그 종목을 제일 1순위로 봐야 되겠지만 주식을 매매할 때 종목을 선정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이유를 원칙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지금 이 종목은 21선은 이탈한 흐름이 나왔지만 이렇게 일자 상승이 크게 나온 종목들은 이렇게 N자형으로 못 간다고 그랬죠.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1차 상승을 주고 못 간다고 그랬습니다. 이중바닥을 만들고 갈 때는 이 이중바닥 여기에 저점 조정을 보이고 반등을 줬잖아요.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자리에서 여기서 조정을 받을 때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중바닥이 만들어지는 거죠. 우리가 W자 뭐 짝꿍댕이라고도 소위 말하는 거죠. 여기서 올라오는 이평선들이 21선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한번 반등이 나왔고 21선이 우상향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 지지 저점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평선을 이탈을 하더라도 이평선에 대한 기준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 저점에 대한 기준을 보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조정을 잘 받아주는 게 되는 거죠. 조정을 받아주고 거래량이 많이 줄어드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의 수렴의 과정이 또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급등이 나오게 된 이유는 많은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급등이 나왔고요. 이렇게 거래대금이 많이 형성됐다는 거는 당연히 뭐가 들어왔을까요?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왔겠죠. 이런 패턴을 만들고 급등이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수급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면서 정확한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눌림목을 매매할 때는 일단 기준양봉 1차 상승, 이 상승이 가장 중요한 거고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다. 목표치까지 주고 다시 주고 이런 추세를 이탈을 하는데, 이렇게 추세를 이탈하면 이렇게 주가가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식약처에서 아마 조사가 나간다라고 했고 악재가 나왔는데요. 악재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고점에서 음봉이 출현을 했는데 거래 대금이 실리지를 않았다라는 것은 하락의 의미로 보는 것보다 조정의 의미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게 제가 지금까지 많이 설명을 드렸던 내용들입니다. 지금 여기서 조정을 받는데 이런 라인들을 살려주고 거래 실린 양봉의 자리를 시가를 살려주는 자리죠. 이 자리가 이 종목에 강하게 지지력을 형성해주는 자리가 되는 거죠. P2 자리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이중 바닥을 만들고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시간 외에도 상승이 나왔고 거의 상한가에 도달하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 중에서는 패턴이 잘 나왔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꾸준하게 차트 분석을 하시면은 차트는 뉴스보다 빠르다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좋은 종목들이나 미리 준비를 했던 종목들은 차트를 만들고 뉴스를 내보내고 급등을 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순서가 항상 뉴스가 나오고 급등을 한다라는 게 아니라 계속 그렇게 시장에서 뉴스가 나오고 급등을 하고 고점을 찍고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하면 이 패턴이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면 또 다른 패턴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주가의 시장의 흐름은 매일같이 바뀌고 흐름이 바뀌는 게 그런 이유거든요. 한 가지 패턴만 가지고 시장이 상승을 하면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고점에서 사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의 패턴은 항상 돌아가면서 바뀝니다. 주식을 매매함에 있어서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요. 종목의 흐름을 체크를 하면서 주도주가 어떻게 움직이고 최근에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매일같이 체크를 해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으로서 돈을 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좀 쉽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매일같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슈 분석을 해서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뉴스 분석을 계속 해 나가야 되는 것이고요. 차트 분석을 하는 사람들은 매일같이 하루에 차트를 100개, 200개가 아닌 500개씩 이렇게 차트를 돌려봐야 됩니다. 최소 못해도 하루에 200개, 300개 정도는 차트를 돌려보면서 흐름을 익혀 나가야 되고요.
그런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주식으로서 돈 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주식으로 성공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특정한 매매 패턴을 가지고 있고 특정한 자기만의 매매 기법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많은 차트를 볼 필요는 없겠죠. 또 뉴스를 이슈를 분석을 하면서 특징주를 찾아가면서 매매를 하셔야 그냥 보고 상승이네 이런 건 없습니다. 거래 대금 1,000억 이상 터진 종목들 중에서 신고가 패턴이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알려드렸던 패턴 중에서 제일 좋은 패턴이 바이넥스라는 종목이다. 이렇게 1차 상승이 나오고 눌림을 주고 이중바닥을 만들고 오늘 급등이 나온 패턴, 이런 라인들을 살려주면서 장시간 준비를 했다라는 게 보여지는 거죠. 거래량이 완전히 줄어든 상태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왔다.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다. 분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죠? 다이렉트로 그냥 눌림목 없이 그냥 상승하는 흐름을 좀 보였어요. 이런 종목들은 관심 종목에 두고 계속 추적을 하지 않으면은 사실상 잡기가 힘들다. 이런 패턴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것은 신고가 종목이 많이 나온다라는 것은 이제 시장이 좀 흐름이 좋아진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지수는 변곡점이라고 할까요? 박스권 옆으로 눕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 이후에 돌파를 하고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 신고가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부분들을 봐서는 또 돌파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은 매일같이 바뀌기 때문에 포지션도 어느 하락이다라고 해서 무조건 하락만 보는 게 아니라 또 상승이라고 해서 상승만 계속 보는 게 아니라 항상 상황에 따라서 종목들의 흐름에 따라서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에 따라서 계속해서 수정해 나갈 수 있고 유연하게 시장을 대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코스닥 그래서 선물 다 들어와 기관들이 또 그래서 한 6천억 정도 7천억 가까이 매수를 했습니다. 다음 주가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라서 이때 아마 포지션을 상방으로 쏠 건지 또 하방으로 죽일 건지 여기서 우리가 이제 결정이 나겠지만, 다음 주는 기관과 외국인들의 흐름들을 잘 체크를 하면서 시장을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오늘 거래소, 코스닥, 선물 다 샀잖아요. 이런 것들은 파악을 하면서 또 시장의 흐름을 우리가 분석을 해 나가는 습관을 들여야 된다라는 부분과 좀 짚어드리고, 이런 수급이 변화하는 것에 따라서 시장에 대한 포지셔닝이나 전망도 수정을 해 나가야 된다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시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별주는 좋지 않았다. 왜? 시장 주도주권, 신고가 종목들, 강한 종목들 위주로만 또 상승이 나왔고요. 개별주들은 반대로 또 흘러내리는 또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런 것들은 항상 시장에 변화되는 흐름이고, 코인 시장이 또 활성화되면서 코인 쪽으로도 수급이 일정 부분 이동했다라는 부분들도 주식시장에 좀 안 좋은 부분들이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다 참고하면서 시장을 판단하는 눈을 넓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눌림목의 세 가지 원칙을 말씀을 드리자면, 첫째, 기준양봉이 나와야 된다. 거래량을 동반하는 기준양봉의 출현이 있어야 되고요. 특정 이평선과 돌파된 고점에 대한 지지력이 나오면 좋다. 조정 시 거래 감소가 나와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도 뭐 이평선의 밀집이라든지 추세 돌파라든지 뭐 이런 부분도 여러 가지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고 종목을 선정을 하셔도 크게 잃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